식신대살이라는 건 참 중요하죠. 식신대살. 식신대살을 해방하는 오해 암합. 식신대살이 뭐예요? 식신으로서 살을 대합, 대적한다 이 말 아닙니까? 유명하죠. 이게 제살도 마찬가지예요. 대살, 제살. 오해 암합이 뭐예요? 오중정화, 해중임수, 오해 암합이라죠. 신유, 갑오, 을해, 기묘. <laughs> 이 여자분은 대운이 무술입니다. 이 여자분은 무대운초에 모친이 암이 걸려서 다행히 치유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계속 병원 치료 중이랍니다. 아들, 아들이 뭐예요? 여자한테. 월지네. 월지에 있는 식신이다. 그죠? 이 사주는 어떤 기, 격 자체가 식신이죠. 맞아요. 식신격 아이가.
네.
그래서 또 중요한 이야기 또 없나? 하고 싶은 이야기 없어요? 식신격이 맞아? 그렇지. 기토가 튀어나왔잖아. 식신격인데 병격이 된 거지. 자, 지장간만, 자평은 지장간만 사용합니다. 월령사령하고 다릅니다. 지장간하고 월령사령은 뭐예요? 병이 들어가죠. 근데 지장간은 요 두 개만 지장간입니다. 이거는 월령사령이고, 월령사령하고 지장간하고 다르죠. 그래서 옛날 고전을 보니까 자오묘유는 지장간은 정기만 기록해놨어. 여기는 하나도 없어. 월령사령은 이게 다 들어가. 자오묘유에 갑을, 병기정, 경신, 이거는 임맥, 임계. 그건 월령사령이야. 월령 분일용사라지. 분일용사. 에? 이걸 주로 활용하는 책이 뭐예요? 궁통보감과 적천수죠. 적천수 천미. 오직 지장간만 갖고 놀았던 거는 자평이에요. 그래서 자평진전은 철저하게 지장간을 가지고 격을 정하더라. 월령 분일용사하고는 완전 달라요. 근데 이걸 막 번복으로 섞어놨더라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laughs> 여기 있는 지장간들은 공간적 배치죠. 이걸 월령사령은 오직 여기에만 있는 거야. 월령 분일용사는 오직 여기에만 쓰는 거야. 월지에만. 이걸 그대로 지장간으로 땡겨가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말하면, 자, 예를 들어서 같이 오가 이래 있잖아요. 여는 병기정이 들어갈 수 있어. 그러나 여기는 지장간은 요래 된다는 거예요. 월령 이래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자평은 철저하게 지장간 가지고 격을 정하더라고. 아예 이런 게 없어. 근데 우리는 지금은 월령 가지고 쓰는 경우도 있고 분일용사로 쓰는 경우도 방금 이야기했지만은 오직 지장간만 쓰는 경우가 죠. 이 분리가 돼야 되는데 혼재돼 갖고 지금 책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옛날 책에 보면 아예 이런 거 있잖아요. 해. 이런 건 아예 무토가 없어. 아예 없어. 없다. 아예 무토. 그냥 감, 갑인만 있어. 지장간에.
아, 이것만 있어. 고전을 보는. 어? 이것밖에 없어. 이게 이제 맹점이 뭐냐면 인신사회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이게 왜 맹, 맹점이냐면, 자, 어떤 사람이 있잖아요. 임수가 있다 치자. 여자입니다. 임수 개수. 근데 만약에 이게 다 있다 칩시다. 이 논점이 참 중요한 논점이 이리 됐다 치자. 그럼 당시 이 사람은, 이 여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장간이 뭐가 다 있어? 만약에 지장간이 무토를 쓰면 이게 다 있어야 되는 거야. 관이 엄청 많아져 본 거야. 그죠? 와, 그러면 네 남편 많네. 애인 많겠는데 이래 할 수 있잖아. 근데 애인이 없어. 무슨 소리냐? <laughs> 잘못하면 빰때기 맞을 수 있지. 그래서 이 무토는 월령분일용사 여기에만 써푸고, 요즘에는 추세가 지장간을 이런 식으로 물을 빼뿌고, 그죠? 월지는 들어가지. 그죠? 원일분일이니까. 그죠? 월지는 이렇게 되지. 이해가 됩니까? 인신사이가 임계 여자는 남편이 있나 없나? 월지에 있잖아, 무토. 그 특히 임계는 월지에 있는 관을 굉장히 중요시하더라고. 지장간에 있는, 이걸 보존을 하는 거야. 월지에 있는 관은. 지장간에 있던 것도. 이걸 보호하려고 막 하더라고. 그 나머지는 어때? 이래 보면 이 사람은 어때? 관이 하나만 있으니까 맑아져 보잖아. 근데 만약에 월령 불일 용사를 여기까지 다 사용해 보면 이 지지가 뭐야? 완전히 관살 혼잡이 돼가지고 가는 것마다 온 애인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한번 실험해 봐라고. 아니 원래 그래 본다고. 지장간하고 내 말은 월령 분일 용사가 다르다는 거야. 지장간은 뭐야? 연월 일시에 다 있잖아. 월령 분일 용사는 월에만 있는 거야. 근데 이걸 혼재대가 왔단 말이야. 일본에 뭐 오다 보니까 구별 안 하고 막 써뿐 거야. 그래서 여기서 또 어때? 원일 분일 용사 우리 나누잖아. 그래서 얘는 사실 나누지만은 시간과 공간적 개념이 다 있다고 봐야 돼. 개념이 중요합니다. 개념은. 여기는 시간적 개념. 이게 분일 용사 아이가 나누잖아. 어떻게 나눠? 칠, 칠, 십육. 그죠? 이해되죠? 그러면 칠 일 지났다 이게 없나? 그러면 안 된대. 여 있을 상황은 이놈이 힘이 세다는 뜻이야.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이놈이 칠 일 전에 태어나면 사에 딱 태어나면 칠 일 전에 태어나면 무토가 힘이 제일 센 놈. 그래서 사령이라 하잖아. 사령관. 니는 이달에 네가 책임자야. 이 일주일 동안은. 일주일 동안만 기의 강약이 다르지. 여기 제일 무토가 요때는 힘을 발휘하는 거야. 그럼 이놈이 없나? 한번 물어보자. 그럼 이놈이 없나? 그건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 월은 시간 개념과 공간 개념이 공존하는 거야. 시공간이 공존한다고. 주로 요런 거는, 그럼 요 지장간은 요 천간에 있는 에너지를 땅에 숨겨놓은 게 지장간이잖아요. 저 공간에다가 숨겨놓은 거예요. 저 공간에 지장간은. 여기 공간에, 요 공간에 하늘의 에너지를 숨겨놓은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 말은 지장간은 다시 이야기하면 연월일시에 다 있어. 월령분일용사는 월에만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오묘유나 인신사이는 잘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예? 자오묘유 인신사이가 문제죠. 그럼 진술충미는 어때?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다 있어. 맞죠? 세 개씩 다 박혀 있어. 여기 지장간이든 예를 들어서 이건 인신사이였고 여기 진술충미 있잖아. 그죠? 요거는 여기 처박혀 있든 어디 처박혀 있든 세 개씩 다 있잖아. 정을기, 개신기. 특히 여기 이제 월이다 이러면 개신기가 이제 여러분 이게 뭐야? 월령 분일 용사니까 어느 놈이 그 중에서 살행을 하고 있을까? 그 월을 볼 때는 내가 뭐랬나? 본기도 보고 전체를 다 보랬죠. 다 보되 이놈이 언제 태어났는지, 같은 사주라도 다른 게 뭐야? 임마가 여기에 태어났는지, 중기가 힘이 셀 때 태어났는지, 정기, 이 차이가 있어요. 육십 년 뒤는 같은 날 같은 사주잖아. 근데 그게 어떻게 있겠나? 살행이 달라. 같은 사주인데 왜 육십 년 만에 돌아가잖아. 그죠? 네. 나중에 보면 살행이 여기는 초기고 어떤 사람은 중기고 어떤 사람은 정기야. 근데 우리는 또 뭐랬나? 우리 저번에 적천수 배울 때 배웠죠? 시도 어때? 살행하죠? 확실히 배웠죠? 여기 중기, 정기 보는 여러분이 트레이닝을 하라고. 두 시간 단위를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세요. 그러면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반인데 이 사람은 여기, 그럼 이거는 뭐야? 예를 들어서 이거구나. 신시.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장간에서도, 자, 다시 이야기하면 월령은 원래 하나만 있다. 원을 불리는 나머지 연월시는 지장간이죠. 자, 여기서 하나 또 하나 이제 버전 발전. 시 있지, 시. 시는 우리 적천수도 나왔잖아. 이것도 살행한다고. 분일용사로. 기운에 따라서. 왜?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서 기후와 계절과 온도를 알 수 있는 거는 뭐야? 뭐라고 또? 시지. 아침이냐, 점심이냐, 저녁이냐. 연하고 일은 몰라. 연하고 일은 그거 알 수가 없어. 아, 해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자동으로 돌아가는데. 말을 좀 표현해도 이것도 자동으로 돌아가지만 이거는 아침에 태어난 사람, 새벽에 태어난 사람, 낮에 태어난 사람, 오후에 태어난, 밤에 태어난 사람하고 기후의 차이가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기후를 아는 거는 결과, 그래서 나는 이제 점수를 일지를 더 많이 줬지만은 보통 고전들은 월지 다음으로 점수가 높은 게 뭐야? 시야, 시. 시를 더 기가 세다고 보는 거야.